뭐 안 좋은 일인가요?
정화모선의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는 프로토스 연결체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연결체들을 파괴해야만 정화모선을 막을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부 거주민은 제때 기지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가 그들을 공격할 테니 미리 준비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이러고
연료 채웠습니다. 명령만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대장님, 정화모선이 도착하여 이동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화끈한데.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네네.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과감하게. 물론입니다.
프로토스가 우주선을 파괴하려고 한다. 우린 다 죽었어.
승리한다. 지상이든 전쟁을 시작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죠? 라자. 네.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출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승리한다. 진입 중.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물론입니다. 승리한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바로 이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진입 중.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토스가 우주선을 파괴하려고 한다. 우린 다 죽었어.
좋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장으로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예.
자, 첫 번째 연결체는 처리했고 힘내라 제군들. 저 모선을 멈춰야 해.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명령을 내리십시오.
무슨 일이죠? 야!
말씀하십시오.
물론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출동. 계속하세요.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가자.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네. 예.
도와주세요. 우리 우주선이 공격받고 있어요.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죽음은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위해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쟁을 시작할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고요. 여기 불이 있는데요. 예, 대장.
대기 중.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좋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과감하게. 바로 이거야. 문제 없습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죽음은 피할. 변신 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가 우주선을 파괴하려고 한다. 우린 다 죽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우주선을 불태우려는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릴 죽일 셈이라고.
아, 사령관님.
지상이든 공중이든.
명령을 내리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과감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마음에 들었고.
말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예, 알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예. 네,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정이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명령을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뭔 일 있어요? 여기 뭐 있는데요? 네. 야, 안 좋은 일인가요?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우리 우주선을 불태우려는 거야. 우릴 죽일 셈이라고.
화면 잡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
함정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연결체가 또 하나 무너졌다. 잘했어. 놈들이 다시 모이지 못하게.
전원 전투 위치로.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우리 우주선을 불태우려는 거야. 우릴 죽일 셈이라고.
계속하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겠소, 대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악마 같으니 언제까지 우리 주민들을 죽일 셈이죠?
시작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말씀하십시오.
뭔 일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우리 우주선을 불태우려는 거야. 우릴 죽일 셈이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우리 우주선이 공격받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네.
정화모선의 보호막에 동력이 끊겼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주목! 목적지 설정. 비행 경로 설정. 위치로 이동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소, 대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소. 내게만
이 악마 같으니 언제까지 우리 주민들을 죽일 셈이죠?
맡겨만 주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악마 같으니 언제까지 우리 주민들을 죽일 셈이죠?
이동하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 계속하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혼자서 버겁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Goliath online.
변신.
화면 잡혔습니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Goliath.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아이씨고. 에이, 깜짝이야.
우리 우주선을 불태우려는 거야. 우릴 죽일 셈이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Goliath online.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광맥이 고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Goliath online.
광맥이 아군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Goliath online.
가자.
화면 잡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Channel open.
그렇게 하죠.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Goliath online.
도와주세요. 우리 우주선이 공격받고 있어요.
Level 1 diagnostic. Comlink online. Confirm. Go ahead, TACOM. Navcom locked. Acknowledged, HQ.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Goliath online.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프로토스가 후퇴하고 있어요. 해내셨군요.
듣던 대로 수월이 좋군요, 제임스 레이너. 주민들에 대한 당신의 믿음이 옳기를 바랍니다.